유희왕 듀얼 몬스터즈는 카드게임 만화이지만 꽤나 독특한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주인공인 유우기에게 삼천 년 전 이집트 파라오의 영혼이 깃들게 되면서 마치 한 사람의 두 개의 인격이 공존하는 듯한 설정입니다. 유희왕에는 주인공 유우기 말고도 이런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공통점은 순하게 생긴 본래 인격에 사악한 다른 영혼이 깃든다는 점인데요. 때문에 마치 소설 지킬 박사와 하이드처럼 선과 악이 대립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리뷰에 앞서 두 개의 인격 이야기를 한 이유는 지금부터 살펴볼 육신관의 이야기에 이와 관련하여 생각해볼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육신관은 모두 천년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데 파라오가 가진 천년 퍼즐까지 합해 총 일곱 개의 아이템이 있습니다. 먼저 천년쇠는 신관 샤다가 가진 아이템으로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몬스터의 존재를 확인하는 도구입니다. 마음에 무슨 몬스터가 있냐고요? 여기서 몬스터는 사람의 마음에 있는 분노, 증오 같은 것을 형상화한 존재예요. 우리는 누구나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 악한 마음을 딱 분리해낼 수는 없단 말이죠. 그런데 이 유희왕 세계관에서는 그걸 분리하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년쇠는 그 악한 마음, 몬스터를 확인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천년안이 있습니다. 눈동자 모양을 한 이 아이템은 몬스터를 실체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출현한 몬스터를 천년 지팡이로 석판 같은 곳에 봉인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세 개의 아이템은 조금 다른 기능을 해서 조금 이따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년 아이템들은 모두 유희왕 현재 시점에서도 등장하고 능력들도 조금씩 다릅니다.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신관 세토에 대해서 소개해야 할 것 같아요. 신관들은 모두 현재의 유우기와 관련이 깊은 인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천 년 전의 이 모습들은 이 인물들의 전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세토는 유우기의 라이벌인 카이바의 전생입니다. 때문에 성격이 굉장히 비슷하게 묘사됩니다. 카이바는 카이바 코퍼레이션, 엄청난 대기업의 사장으로 냉철하고 야심 있는 인물입니다. 한번 야망을 품으면 지옥 끝까지 가서라도 실현하는 인물이죠. 세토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파라오 밑에 있는 신관이지만 왕국을 수호해야 한다는 자신의 책무를 위해서는 무슨 일이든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토는 천년 지팡이, 아까 몬스터를 석판에 봉인할 수 있다고 했던 그 아이템을 가지고 다니는데요. 악당에 의해 이집트가 위기에 처하자 왕국을 구하기 위해 샤다와 함께 백성들이 있는 마을로 갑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다가 그 사람 안에 있는 몬스터를 전부 조사하죠. 혹시 악당에 대항할 만한 몬스터가 있는지 찾기 위해서요. 그러다가 우연히 과거에 죄를 지었던 사람이 잡혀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 안에서 몬스터를 발견하죠. 하지만 악당에게 대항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몬스터였어요. 그러면 그 죄인을 풀어주면 되잖아요. 하지만 세토는 곧 죄를 지을 사람이라고 하면서 끌고 가라고 합니다. 이미 죄값을 다 치룬 상태였는데도 말이죠. 저는 유희왕 세계관의 이 부분이 참 재미있었습니다. 선과 악이 완벽하게 분리돼서 아예 다른 인격처럼 행동하고 그 악한 인격을 따로 떼어서 제거까지 할 수 있다면, 그리고 악한 마음이 있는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면,
관심법으로 보아야겠구만. 누가 쓸모없는 허접시래기인지 말이야.
죄를 지을 마음을 먹었다는 것만으로 사람을 처벌할 수 있을까요? 인간의 의지력을 어디까지 믿어야 할까요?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 세토는 신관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세토 자신이 능력으로 신관에 뽑혔을 정도로 비범한 인물이기 때문인 것도 있지만 세토가 가진 천년 지팡이가 천년 아이템 중에선 거의 유일하게 몬스터를 직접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템이기 때문이죠. 현재 시점에서도 천년 지팡이가 등장하는데 마리크가 가지고 다닙니다. 이 친구도 이중인격의 소유자죠. 마리크는 과거에 증오에 휩싸여 천년 지팡이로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습니다. 밑부분을 빼면 이렇게 뾰족한 창으로도 쓸 수 있네요. 현재 시점에서 천년 지팡이의 능력 또한 무시무시합니다. 바로 정신 조작 능력인데요. 원래 몬스터를 석판에 봉인하던 능력이 이제는 사람을 몬스터처럼 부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모로 강력한 템인 것 같네요. 뛰어난 능력을 가진 신관이 강력한 템을 가졌으니 무서울 것이 없어 보이지만 세토에게도 접고 들어가는 상대가 있는데요. 두 번째로 소개할 신관인 아크나딘입니다. 아크나딘은 세토가 처음 신관이 되었을 때부터 세토를 가르쳐온 멘토 같은 존재인데요. 나중에 세토를 어릴 적에 버렸던 아버지였다는 사실이 밝혀지죠. 뿐만 아니라 선대 파라오의 동생이기도 했습니다. 선대 파라오는 아템의 아버지니까 세토와 아템은 서로 사촌지간이었던 거죠. 아크나딘은 세토를 파라오로 만들고 싶다는 욕망에 휩싸여 악당의 편에 서는 인물입니다. 그러다 결국 주인공들에 의해 처참하게 깨집니다. 아크나딘의 아이템은 천년안입니다. 실제로 안구 모양을 하고 있는데 다른 아이템에 비해 착용할 때 가장 고통스러워 보이죠. 현재 시점에서는 페가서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끼고 있죠. 능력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마인드 스캔입니다.
마인드 스캔!
어떻게 보면 가장 실용적인 능력인 것 같긴 한데 천년안의 탈착 과정이 좀 잔인합니다. 정말 무식하게 그냥 끼우고 뽑히고 합니다. 별로 갖고 싶지 않네요. 세 번째 신관은 마하드입니다. 마하드는 유우기의 주력 몬스터 블랙 매지션의 전생이죠. 이와 관련한 영상이 있으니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천년링인데 능력은 주위의 적들을 탐지하는 능력이라고 하네요. 현재 시점에서도 다른 천년 아이템의 위치를 탐색하는 용도로 쓰였으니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번째는 아이시스입니다. 마리크의 누나인 이시즈의 전생이고 현재에도 과거에도 모두 천년 타오크를 가지고 다닙니다. 이건 가까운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시즈는 카이바와의 듀얼에서 이 아이템의 능력을 사용하지만 카이바의 촉이 발동하면서 한 번 더 꼬아서 들어오는 바람에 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샤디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철저하게 조력자 역할만 하는 인물입니다. 확실한 아군에 서 있긴 해요. 아크나딘처럼 악당의 편에 서진 않지만 세토가 파라오에게 알리지 않고 행동을 취했을 때 같이 설득당해서 도와줍니다. 파라오의 위기에서도 파라오를 도와주고요. 현재 시점에서도 유령 상태로 유우기의 일행의 엔피씨 역할을 합니다. 뭔가 주도적으로 하지는 않는 인물이죠. 유희왕 극장판 The Dark Side of Dimensions에서는 고아를 거두어 기르다가 천년링을 얻으러 온 바쿠라의 아버지를 만납니다. 그리고 어린 바쿠라에게 살해당하고 이는 그 고아들 중 한 명이 빌런이 되는 계기가 됩니다. 마지막 신관은 카림입니다.
여섯 신관 중에선 비중이 제일 미비하고 현재 시점에 등장하지 않는 인물이죠. 별 비중은 없지만 아이템인 천년링은 꽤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로 융합입니다. 천년칭을 통해 신관들의 몬스터가 융합해 땅과 맞서 싸웁니다. 근데 별 영향력은 없습니다. 아템이 신을 불러내기 전에 바람잡이용으로 터지는 몬스터 역할을 해주죠. 이렇게 여섯 신관에 대해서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